양가 부모님께서 다시 한번 결혼식장에 입장하는 특별한 순서입니다. 바로 리마인드 웨딩을 준비했습니다. 사랑이었습니다. 뛰지 마라, 다치지 마라, 조심해라. 하나하나 모든 게 감히 헤아릴 수 없는 부모님의 깊은 사랑이었습니다. 온전히 사랑만으로 함께해 주신 부모님의 청춘에 두 청춘이 예쁘게 꽃피었습니다. 다른 듯 닮은, 닮은 듯 다른, 그러나 따뜻한 마음이 꼭 닮은 그런 서로가 만나 부모님의 사랑에 더 큰 보답을 함께 하고자 합니다. 부모님의 깊고 큰 사랑으로 두 사람이 함께 걸어갈 아름다운 길을 밝게 비춰주세요. 젊고 뜨거웠던 1991년 11월 17일 그날의 신랑, 신부 입장. 네, 우리 신랑님의 아버님, 어머님께서 이 길을 처음 걸으셨던 그때의 떨림과 함께 부모가 처음이기에 서투르고 힘들었던 시간과 아마 다짐들이 떠오르실 것 같습니다. 자, 신랑 측 부모님께서 이렇게 입장을 완료해 주셨습니다. 다음으로 신부 아버님, 어머님이 입장하겠습니다. 역시 따뜻한 박수 여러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. 젊은 청춘이었던 1991년 10월 9일 그날의 신랑, 신부 입장. 네, 신랑과 신부가 함께 걷는 첫 순간을 우리 부모님께서 먼저 밝혀주고 계시는데요. 옛 추억을 회상하며 다시 한번 걷는 신부 부모님, 아마 서로 믿고 배려하며 사랑으로 함께했던 시간들을 기억하실 것 같습니다.